네, 안녕하세요. 미코짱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어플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어, 그건 바로, 어, 애드 기프트 카드라는 어플입니다. 이거는요, 제가 지금 <clears throat> 삼천칠백칠십사 캐시를 어제부터 시작해서 이 정도 모았거든요. 그, 제 닉네임이 공공일이고요.
누구보다 양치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
여기에 캐시 충전소 가면 A랑 B가 있어요.
십 분에서 십오 분.
네, 저는요, A보다는 개인적으로 따져봤을 땐 B가 저한테는 더, 더 딱 어울리더라고요. 여기. 이렇게 해서 계속 모으는 건데,
꼼꼼하게 하시네요.
네, 충전 내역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. 이거 기프트 카드 교환을 하려면 만 육천 캐시가 필요하대요.
관리를 하다 보니 이젠 뭐 생활의 일부분이 됐다고 합니다.
<gasps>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부탁을 하려고 이 방송을 찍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, 저를 추천해주세요.
과연 제대로 관리가 되고 있었던 걸까요?
그러면 공공일이 닉네임입니다.
불시 검사를 해봤는데요. 놀랍게도 정상 수치보다 낮습니다.
공공일이가 닉네임이고요. 저를 추천해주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아, 뭐, 너무 협박하는 것 같아. 자, 아직 기프트 카드를 교환하지 않아서 더보기, 뭐 공지사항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다 있습니다. 네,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 제가 이거를 꼭 얻고 싶어서 그래요. <laughs> 네, 그럼 이상 미코짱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